자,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PS 플러스 8월 월간 게임 중 하나죠. PGA2K23 골프 게임인데 제가 PGA2K21 이후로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잠깐만, 이거 설정 잠깐만 세팅 좀 하고 갑시다. 이게 보니까 그래픽 모드가 있거든요. 그래픽 모드가 있는데 여기 보면 품질 위주랑 성능 위주가 있어. 이건 아무래도 그래픽에 좀 더 몰빵을 해가지고 프레임이 떨어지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더 좋아요. 저는 일반적으로 프레임을 더 따지는 편이기 때문에 이걸로 합시다. 알겠죠? 오, 확실히 부드럽네. 그리고 R을 뒤로 당겨서 백스윙합니다. 이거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세팅할지 세 개의 방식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오른쪽 걸 이제 오른쪽 R 스틱을 당겨가지고 스윙하는 거 그걸로 세팅을 했거든. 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으로 딱 밀면 돼. 저도 이거 처음 해봤는데 오, 신기하네요. 이런 방식. 그래픽 깔끔하고 뭐 일단 이런 거 tutorial이니까 tutorial은 영상에서 패스.
That's the stuff.
자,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제가 tutorial을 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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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것만 가볍게 배우고 왔거든.
This is where we part ways, and all that's left for you is to choose a difficulty level and then go ahead and customize your golfer player menu if you feel like it.
일단 저는 거의 처음이니까 이제 가볍게 입문하려는 초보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If not, all good as well. We'll see you out there.
Are proud to bring you this year's Q School Final.
역시 골프장이라서 그런가 뭔가 초록초록한 색깔 너무나도 평온합니다.
It's time to get underway, so let's get into the coverage of this exciting event.
마음은 평온해요. 자, 봐봐. 이게 지금 제 설정으로는 오른쪽 스틱을 당겨가지고 날리는 거거든.
Will join me here alongside Rich Beem. And Rich, what's on the minds of these players today?
지금 총 350야드 날아가야 되잖아.
Look, at the end of the day, these players want one thing and one thing only, and that's their Korn Ferry Tour card.
좀 350야드를 날리기 위해서는 뭔가 좀 가장 멀리 날릴 수 있는 게 뭘까 한번 봅시다.
And to do that, they need to finish up in the top 50 at the end of the event.
근데 한 방에 350야드를 날아갈 수가 없으니까 일단 드라이버가 제일 멀리 날아가겠죠.
Can't wait to see what unfolds.
드라이버로 일단 한번 때려봅시다. 자, 100%를 맞춰가지고 그대로 잘 쳤다. 이거 그대로 날아가죠. 하늘 높은 점으로 날아가 버리면서 기가 막히게 온그린, 이걸 온그린이라고 하나요? 어쨌든 간에 페어웨이죠. 페어웨이. 기가 막힌 길로 let's get it 했습니다. 281야드.
Nicely done.
아주 그냥 기똥차게 날려버렸네 이걸.
Second shot here on the first.
잠깐만. 그 다음에 이제 클럽 같은 거는 이제 자기대로 이제 자세나 이런 것들은 다 세팅이 되네요. 자동 세팅이 되네요. 아무래도 쉬움이다 보니까 그런가 봅니다. 그냥 우리는 맞춰가지고 기가 막히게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 잠깐만 있어봐. 그래도 이거를 이제 맞춰주고 69야드까지 맞춰보자고. 69야드까지 맞춰가지고, 아니 피치, 피치를 맞춰서, 아니. 자, 66야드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아우, 자, 잠깐만, 좀 셌는데? 됐나? 온그린 되나요? 오케이, man. 아, 뭐야? 아, 백스핀 먹었어. 준내 사기.
This will be a great up and down.
이거 거의 억까죠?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너무 약한데? 버디 가능한데, 버디가 가능한 건 나도 알아. 7야드, 6야드, 6야드 정도 바라보면서 그린 상태는 뭐 거의 평온한 것 같으니까 그대로 넣어봅시다.
아, 됐나? 됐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Wonderfully played chip shot.
개사기.
You better believe it is great stuff to watch.
개사기 당했죠? 오케이, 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He's currently tied for 13th.
다음으로 가자고요. 두 번째 홀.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e second hole.
그 다음에 504야드.
Players want to take out any club, driver, 3-wood, whatever it takes to miss the bunkers down the right-hand side in order to give them the best opportunity to knock it on in two.
504야드면은 꽤 큰 맵인가봐요. 잘 쳤죠? 잘 쳤고 쭉쭉 날아가면서 다시 한번 페어웨이로 기가 막히게 안착.
However, danger lurks everywhere around this green, so players playing cautiously might want to consider laying up.
깔끔.
Birdie fours are always a good for this hole, and never disagree with a five.
이게 지금은 쉬운 모드라서 이렇게 잘 되는데 아마 난이도 올라가면 굉장히 어려울 거야.
Well played.
진짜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뭐 다 세팅도 돼 있고 하니까 좋긴 한데 몰라.
Playing from around 230 yards.
지금 230야드 한 방에 날려버릴까?
Downwind on this shot.
230야드 한 방에 날릴 수 있을 뭐가 있으려나? 자, 보자. 도전합시다. 도전합시다. 이거 239야드짜리로 한 방에 넣어버리자. 남자답게 도전. 도전합니다. 쑥. 잘 쳤다잉?
Going with a 3-wood here.
올라갔다잉? 그냥 들어갔다. 이거 그대로 들어갔다. 온그린이다잉?
Well, it looks like it's too much club on this one.
이거 기똥차다. 야, 백스핀 베이비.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까지 가냐?
Yeah, disappointing not to find the surface, Rich, but I like that play.
어디까지 가냐? 잘했어, 잘했어.
Needed to take a little less club on that approach.
잘했어. 이 정도면 잘했다고 봐야지. 솔직히 이 정도면 잘했다. 이글 가능해. 지금 이글이 가능하거든? 이글이 가능해. 야, 세나? 자, 퍼팅으로 버디. 버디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싶지만, 아이씨, 졸라 어렵네.
15 feet to the cup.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 15피트. 뭐 지금 그린 상태 나쁘지 않죠? 잘 쳤다. 잘 쳤다.
Like the look of this one.
잘 쳤다. 잘 쳤다.
Okay, steady now.
똥 나오겠다, 씨.
Opportunity to make that par.
야, 이거는 넣었어야지, 씨. 이런 건 넣었어야지. 또 파야.
And the putt flops, and we're moving on. So no movement on the leaderboard, remaining at even overall.
공동 12위야. 거의 꼴등 수준인가 봐요. 난이도 쉬움인데도 불구하고.
It's time for a one-shotter.
아까 좀 무리했나?
A split green here.
아이씨.
It is difficult to make birdie twos.
자, 정찰 카메라를 좀 봅시다.
Par threes should be
정찰 카메라를 눌러서 어디에 놓을지, 어디에 찍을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죠. 좋아. 201야드, 199야드 이쪽 좀 맞추자. 이쪽 좀 맞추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시네루도 이렇게 먹을 수 있거든. 시네루도 이게 살짝 먹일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넣어봅시다. 내가 배운 거 보여줄게. 잘 쳤다잉.
Well, that's the shape, just controlling a fade.
야, 이거 휘어 들어가는 거 봐라. 거의 snake shot. 거의 snake shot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앞으로 앞으로 드라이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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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핀 먹지 말고 온그린 기똥차게.
This will be a momentum saver here, getting this up and down.
야, 퍼팅 아니야?
잘 못 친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잘 쳤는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잘 못 친 것 같은데 어쨌든. 어씨. 아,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또 파야, 또 파야.
Oh, wouldn't that have been nice?
아이씨.
That's a touch of class.
Yes, very smooth tempo there on that chip.
와, 미쳤다, 미쳤다.
Ah, that's annoying.
야, 잠깐만 있어봐.
You should make that.
야, 잠깐만 있어봐. 야, 개망했다.
Misfires for bogey.
야, 이거는 보기는 좀 그런데?
Yeah, well hold. Let's move on to the next.
잠깐만. 야,
Sitting at 1 over for the day.
보기는 좀 그렇다잉?
And moving down the leaderboard as well.
4홀에서 해저드에 빠지지 말고 파 또는 성적을 보여줄게. 잘 쳤다. 쭉쭉 날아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페어웨이로. 야, 벙커 빠지면 안 돼. 벙커 빠지면 안 돼. 오비? 괜찮아.
No, that's not the shot they wanted.
아쉬워하는군요. 괜찮아, 괜찮아.
Second shot here on the fourth.
세게 해서 넘어갔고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대로 골인! 인도 골인! 인도 골인! 아, 까비, 까비.
Oh, that's great. It just missed the hole.
자, 이번엔 버디 잡을 수 있겠다.
That's a good-looking shot there.
이번엔 버디 잡을 수 있는 기회. 충분히 버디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
Spot amongst the leaders here awaits if they can make this. Move inside the top 20.
이 정도 충분히 버디. 그렇지.
That's the way to bounce back. Good way to make up for the bogey at the last.
재밌어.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Now 4 back after that hole.
좋아. 내가 이렇게 골프에 재미를 붙일 줄이야. 몰랐죠? 지금 한국인 류범님께서 4언더파로
And they be feeling buoyed with confidence after that birdie.
우승을 하고 계시는데 금방 따라가겠습니다.
Here's a good chance to maintain the momentum.
Dog legs from right to left.
잘 쳤죠? 100% 기가 막히게 쳤지?
Big danger here is the green.
와, 쭉쭉 뻗고 나갑니다.
Three different players on this green.
쭉쭉.
Find the correct one, you'll have the birdie opportunity.
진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뻗어나가면서
Miss it, and it's going to be a difficult two-putt.
기가 막히게 그린 위로 안착. 갤러리들 저를 보면서 엄청나게 환호성을 질러버리죠.
Nicely done.
이제 바로 넣자.
And what are we looking at here, Henny?
Our wind's just going to knock the ball down.
아, 좀 세다. 아씨, 좀 세다.
It's straight at the back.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퍼팅으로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Yeah, that's a good line.
퍼팅으로 모든 걸 끝낼 수 있는데, 야, 여기는 그린이 왜 이렇게 없냐, 이거.
That should find the surface.
끝도 없이 넓은데. 아니, 앞으로 맨 마지막 타 이제 온그린에 올리기 전에는 백스핀을 약간
Not a bad approach. That's a putter from the caddy. You're dancing.
This one for back-to-back birdies.
먹여가지고, 넣어줘야겠다.
What's in front of them, Henny, with this putt?
자, 아씨, 그냥 쳐도 될 것 같은데.
Setting up this putt 19 feet from the cup. This for back-to-back birdies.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잘 쳤다. 많이, 많이 빗나가나? 빗나가나?
Good line.
아니, 근데 거의 평지였잖아.
Quite have the right stuff there.
거의 평지였잖아.
This looks good.
씨.
He finds himself in a share of 13th.
아, 그래도 잘하고 있어.
Going to the tee of the par 4.
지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Bunkers down the right-hand side are a nuisance.
드라이브는 뭐 여지없이 100% 강 쳐버렸고.
Pond fronting the left part of the green should not come into play if the players find the fairway and set their tee shots.
오, 야, 야. 바람? 바람 있었나? 바람 있었나?
Second shot to a very flat green.
준내 얼척 없어. 바람 못 봤어. 내 실수.
Can get it close, but still difficult on this long par 4.
괜찮아, 괜찮아.
The sixth hole, particularly the approach, Rich, at TPC Boston's a very strong one.
바람 많이 붑니다. 바람 많이 불어요. 살짝 이쪽 봐야 돼.
If they put the pin other than front left near the water, it's a good birdie opportunity.
여기는 그냥 쳐줘. 아, 좀 세다. 아씨.
But once that pin sneaks over to the left-hand side, watch out.
아. 오, 야, 더 굴러, 더 굴러.
Bogeys and doubles come into the equation very quickly.
And here we are with the third shot.
아, 여기서 어떻게 버디를 넣냐고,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4 strokes off the lead.
이 정도 하고 살짝 백스핀 잡아주면서, 알겠죠? 이쪽으로 갔다가 살짝 백스핀 잡아주면서 떨어지자. 야, 이거 아이디어 진짜 기똥차다, 기똥차다. 백스핀 잡았어, 백스핀 잡았어, 백스핀 잡았어. 안 잡혔네. <clears throat> 많이 넣어야 되나, 많이 넣어야 되나 봅니다.
Well, I hope he makes this one. It's for par.
아씨, 이거 파도 힘들 것 같은데. 이쯤. 툭. 야, 잘 쳤다. 잘 쳤다. 들어가. 제발, 제발 들어가. 제발 파. 제발 파. 이씨, 파야.
Oh, just missed. And this one will be for bogey.
<laughs> 아이, 뽀기, 뽀기. 미스터 뽀기. 아이씨, 이거 큰일 났네. 이거 18호까지 이거 어떻게 치냐?
Our current leader is enjoying a one-shot lead.
다시. 아, 이번에는 이제 5번 칠 수 있는 그런
Aggressive play here, going with driver off the tee.
Par 5, and only the long players can reach it too.
기회죠. 아이, 망했다. 이거 잘못 쳤다.
Find the fairway, then make a decision.
살짝 100% 넘었지만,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Do I go over the large bunker 100 yards away, or do I lay back?
그래도 어쨌든 간에 파 위에 잘 안착을 했죠. 아, 파란다.
Either way, you must make a par 5 here because birdies will be had by the big hitters.
원래 가야 되는 길 위에. 여기 보자고.
Rich, being a big Boston sports fan, love being here in Beantown.
여기다 이렇게 찍을 수가 있거든.
And look, TPC Boston's a great venue for any championship.
우리가 어디에 할지. 이제 목표를 여기에 잡고 살짝 앞으로 밀어치면서, 살짝 앞으로 밀어치면서 느낌을 잡자고.
We've had some great winners here in the past, the likes of Tiger Woods, Rickie Fowler, Justin Thomas.
그죠?
This golf course, it gives, but it also takes.
살짝 앞으로 밀어치면서.
Look at the list of winners you just mentioned.
괜찮나? 아, 이런 벙커 빠지는구나.
What do they have in common? A, they're really gritty competitors, but B, they're super good, reliable ball strikers.
아씨. 살짝 여기를 목표로 치자. 오케이.
I think that this golf course is sneaky, demanding.
여기를 목표로. 살짝 휘어칩니다. 휘어쳐. 잘 쳤다.
Whoever wins this week is certainly going to earn it on this relatively seemingly benign, sneaky hard golf course.
야, 이거 잘 쳤다. 이거 기똥차다. 넘어가. 넘어가. 아짜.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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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기깔났다잉. 와, 이거 진짜 잘 쳤어.
Bat getting ready to play their third.
야, 진짜 진짜 잘 쳤어. 이번에는 자, 59야드, 60야드. 그냥 바로 보고, 그냥 바로 보고, 바로 보고 찍어버리자. 할 수 있다, 용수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살짝 세나? 아, 잘못 맞았어. 아씨. 그래도 온그린 만족해. 이제 퍼팅 천재.
Yeah, that one will play. Good chance to move to even par if they can make this putt.
퍼팅 천재, 퍼팅 천재. 많이 휘거든요.
This is their look at birdie.
많이 휩니다. 이거 많이 휘어요. 지금 많이 휘거든요. 많이 휘어요, 지금. 잘 쳤어요. 많이 휘지만 잘 쳤어요.
Really good, this one.
그렇지!
Well played.
미스터 버디왕, 내일의 버디왕 캬큐야.
Well, that was a positive hole.
A little shift up the leaderboard.
좋고.
Well played.
아, 우리 한국인 선수 류범 선수가 2등으로 밀려났네요.
We find ourselves on a par 3 here.
5언더 금방 따라간다. 이놈의 새끼들 기다려.
Par 3 and a diabolical green, to say the least.
그럼 여기다가 살짝
The left-hand side sits much higher than the right-hand side, and the green is usually very firm.
살짝 밀어치는 느낌으로다가, 그죠? 바람이 있으니까, 바람이 이제 남동풍이니까 이쪽으로 쳐주면 살짝 절로 밀려 나가겠지?
A tough ask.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잘못 맞았어.
Going with the 5-wood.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치게 해주세요, 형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치게 해주세요. 오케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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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었어. 야, 아니야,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버디 가능, 버디 가능. Stop it, stop it, stop it. 버디 가능, 버디 가능.
A great shot here at the 8th and a chance for birdie.
오케이, 살짝 평온한데, 살짝 평온한데 이쪽 살짝, 살짝, 살짝 보면서 12피트 정도 살짝 보면서 탁.
This putt to join those amongst the top 10 on the leaderboard.
아씨, 너무 많나. 아우,
Oh, gee, that line was looking good, wasn't it?
너무 많나봐.
Just 3 feet to the cup.
아니, 나 퍼팅을 왜 이렇게 못하지?
And down it goes.
아니, 완벽한 계산 안, 이거 계산이 안 되나?
Let's head to the next.
아이 참.
And there's no movement on the leaderboard after that hole. Teeing off here at the 9th hole.
가보자, 가보자. 자, 분석해.
Ninth hole, bunkers down the left will not come into play, and this green sits below the players on their second shot.
여기는 뭐 그냥 치면 되겠습니다. 아, 잘못 맞았는데.
We have seen birdies made here in the past, but they are really difficult to come by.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짝 왔다 갔다 하는 거, 오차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꼭 그 하얀 색깔 안에 잘 하지 않아도 쉬운 난이도라서 그런지 어느 정도만 맞추면 잘 날아가 줍니다.
Around 170 yards here. 4 shots behind our leader.
자, 여기죠? 자, 보자. 잠깐만. 좀 멀리 칠 거거든. 지금 채를 바꿨거든. 6번 아이언으로 살짝 175야드 정도 보고 백스핀을 먹여서 5번 아이언으로 백스핀을 먹여서 이쯤 떨어뜨리자. 이쯤 떨어뜨리면 기가 막히게 백스핀 돌아와가지고 여기 딱 떨어질 듯. 기똥 찼다. 그 남동풍이니까 살짝, 살짝, 살짝 이쪽으로, 살짝 이쪽으로. 오케이. 생각 좋았고, 좋았고,
Going with the 5-iron here.
All right, going with a little bit more club.
되나? 되나? 아씨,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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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갔는데.
Let's see.
그렇지만 백스핀. 그저 백스핀이라서 멀리 가지 않지? 좋아, 좋아. 잘 쳤어.
Well, that certainly makes putting a lot easier when you can hit a shot like that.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 보이시나요? 캬큐야 선수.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Already had a few birdies today. Another opportunity for another one.
오야, 많이 휘어. 경사가 꽤 있어. 슬로프가 꽤 있습니다.
And he's down there.
좋아. 이 정도, 이 정도 보고.
You got a read?
Just got to use the touch of a feather.
탁, 잘 쳤다. 잘 쳤다.
Barely has to blow on it.
잘 쳤다. 버디.
This is just downhill.
미스터 버디. 미스터 버디!
A well holed, he makes a birdie.
야만 캬큐야 아주 만족합니다.
And that will take Take him to 1 under.
자, 1언더파 내려왔어요.
And as we head over to the 10th hole, Rich, this player will enter their final 9 holes of Q School.
내려왔어요. 자, 현재 공동 9등으로 1등이랑은 3언더파 차이 납니다.
How will they be feeling?
금방 갑시다.
Well, right now they should be pleased.
이제 10번 홀이면 반 돌았죠.
They're playing awfully well. They've put themselves in good position to get their Korn Ferry Tour card.
반 돌았어요. 남쪽이니까 살짝 살짝 이쪽으로 봐야겠지.
But let's face it, 9 holes left. Pressure packed, to say the least.
왜냐하면 바람이 부니까. 그죠? 잘 쳐버렸다. 이거 잘 쳐버렸다. 바람 부는 거까지 완벽하게 계산해가지고 기가 막힌 장소에 떨어뜨렸고, 와, 진짜 야, 이 정도면 거의 뭐 프로 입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죠? 그리고
Nicely done.
다음에 보자. 다음엔 여기잖아.
What kind of shot are they facing here, Henny?
와,
This is looking around 115 yards out.
자, 보자. 이것도 살짝 많이 넣어야 되거든. 자, 9번 아이언. 피칭 웨지. 피칭 웨지를 잡고, 오케이. 피칭 웨지를 잡고 딱 이 정도. 120야드. 120야드 봅니다. 와, 씨, 이거 좀 위험하긴 하다, 근데. 아, 잘못 친 것 같은데?
Going with the pitching wedge here.
아, 망했다, 씨.
Uh-oh, this one's out, heading towards the rough.
아, 오바삼바. 아, 그냥 안 들어가기 싫걸. 아, 깔끔하게 벙커 들어가 버렸어.
That got a little out of control, I think.
거의 박세리. 가자.
And from the bunker here, looking for an up and down.
이럴 때는 생각하지 마. 그냥 쳐. 컴퓨터가 하라는 대로 해. 들어가나? 아, 까비, 까비, 까비. 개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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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망.
Sitting at 1 under. Currently tied for 9th.
근데 이거 많이, 많이 휘었는데. 아씨, 이만큼 쳐야 될 것 같은데. 이씨.
Wow, that almost went in the hole.
아, 10번 홀에서 지금 집중력 많이 흐트러졌어.
That's a wonderfully played chip shot there.
Gotta say, his short game is phenomenal.
Trailing by 5 shots after that hole.
아이씨, 어떻게 1언더파 쳤는데, 씨.
Let's see what happens here at the 11th hole.
보기해가지고, 아이씨, 큰일 났다, 이거.
Par 3 measures 231 yards for the back. A very difficult test indeed.
자, 오케이.
A long green that is unforgiving as it slopes from back to front quite severely.
살짝 치자. 이제 바람이 그대로 오니까, 오케이, 그대로 조금 더 세게.
Birdies are hard to run by, as pars can be as well.
잘 쳤나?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기가 막히게 올라간 것 같은데, 온그린? 기가 막힌 것 같은데, 이거? 그지? 떨어지지 마. 아유, 힘이 모자랐어. 장어를 먹었어야지. 어저께 밤에 이 녀석아.
A little off the mark on that approach shot.
장어를 먹었어야지.
Missing it short there, they will definitely be upset.
아, 힘이 모자랐어. 오, 터졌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케이!
Did he hold that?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And that will move him up the leaderboard as well.
와, 개멋있었다, 이건. 거의, 야, 이거 리플레이 저장해야지. 이거 리플레이 저장해야지. 와, 한 번 더 봐야지. 이거 리플레이 한 번 더 봐야지. 한 번 더 봐. 빨리 한 번 더 틀어봐, 임마, 자식아.
Currently 1 under for the day.
아, 안 틀어주네.
Always like to see your name moving up the leaderboard.
이씨.
Never a bad Thing.
Let's see what happens here at the 12th.
바람이 살짝 저쪽으로 부니까 이쪽으로 쳐가지고 최대한 밀어칩시다.
Par 4, 510 yards. It is a brute.
아, 잘못 맞았네.
Those bunkers down the right-hand side are a natural attraction for wayward golf balls.
그래도 방향을 잘 잡았어, 다행이야. 오, 아까 저쪽 방향으로 했으면 벙커 쪽으로 떨어졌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었죠.
Second shot is down the slope. A big, deep, gaping bunker on the right-hand side will also find its fair share of golf balls.
오케이, 좋았고.
All in all, just a tough hole, to say the least.
여기서는 쪼른쭌쭌쭌 쪼른쭌쭌쭌 이쪽 보고, 그래, 이쪽 보고 치자. 잘 쳤다잉.
Ding for the 3-wood.
잘 날아가네요.
This is looking pretty good in the air.
방향 좋았고 파워 좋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스톱.
And here we are with the third shot.
살짝 아쉽긴 하지만 아까 바로 넣었던 그런 기억이 있지 우린.
Currently 4 shots off the pace.
살짝 이쪽으로 보자. 살짝 이쪽으로, 살짝 이쪽으로. 봐봐. 살짝. 잘 쳤다. 이야, 이건 너무 아쉽잖아.
Ooh, that almost went down. 9 feet to the cup.
파는 하자, 용수야.
Trying to save par here.
파는 가능하잖아.
Ooh, right down the hole.
야, 이거 억까 아니야? 야, 이거 진짜 억까인데?
Just a short putt remaining here.
와, 개억까.
And unfortunately dropping back to level with the card.
억까 당했음.
Unfortunately, backing up slowly but surely on that leaderboard, Luke.
살짝 이쪽으로 보고. 자, 앞으로 쭉 굴려. 쭉 굴려. 잘 쳤고. 앞으로 쭉 굴러갑니다, 이제. 시나리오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쭉쭉 굴러갈 거야.
That's a nice looking tee shot, that one.
쭉쭉 굴러갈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쭉 더 굴러가고 아주 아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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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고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What kind of shot are they facing here, Henny?
그 다음 154야드에 154야드면 살짝 내가 보기엔 바람 많이 탈 것 같거든.
Setting up here from about 155.
바람 좀 많이 탈 것 같은데 백스핀을 살짝 넣어주고. 아, 백스핀 넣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백스핀 넣어야 되거든. 백스핀 살짝 넣어가지고, 백스핀 살짝 넣어가지고, 아니, 백스핀만 넣어. 백스핀만 넣고 이쯤이다. 여기 154야드. 자, 가자. 잘 쳤다. 싹 돌아 들어가면서 snake shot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바로 골인.
Over center. Set.
아, 너무 멀리 쳤네. 백스핀. 아니, 백스핀 기가 막히게 먹였는데 왜 안 돌아오는 거야, 이 녀석아.
A quality shot, that. Well, this would be a bonus.
야, 56피트는 너무 멀지 않냐 이거?
This is a very long putt.
근데 잠깐만, 살짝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This is what they have left for birdie here.
한 이 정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설마 들어가면 진짜 역대급이다. 들어가면 역대급이다. 들어가면 역대급이지 않? 그럴 리가 없겠죠.
That was a gallant attempt.
And just a little bit of clean-up work remaining on this hole.
잘했어, 용수야.
The leader now has a one-stroke advantage.
그래도 파.
Two great shots are required here because this hole is a long par 4.
일단 여기는 저기 안에 넣어놓는 게 목표겠다.
Fairway sweeps from right to left down the hill.
촤.
Should you find the fairway, you'll have a decent look at finding the green too.
들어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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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겠지. 이건 이거 못 들어갈까?
But I've got to say, it is a difficult par 4, and you'd be happy to walk away with that score.
세이프. 세이프. 깔끔 박수 나와야지.
The 14th hole at TPC Boston is a par 5 for the locals, a converted par 4 for the tournament, Rich, and it's a strong second shot down the hill.
살짝 이쪽으로. 아씨, 바람이 많이 부는데. 살짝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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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보자.
Second shot, very narrow opening to this green. If you miss it out to the right in the bunkers, you have a difficult time getting it up and down.
들어갔다 이거.
Out to the left, you have some options. Parts can be made.
버디만 노려. 버디만. 그래, 잘 쳤다 용스. 자, 퍼팅으로. 야, 너 그만 굴러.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이 개똥 같은 새끼. 아우.
It's fair to say that that approach didn't hit the mark. And this from the green side rough.
온갖 억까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 아우 씨, 망했다 이거.
Didn't that look good for a long time?
아씨. 아야, 이거 큰일 났는데?
Putting for par.
아, 파도 힘들 것 같은데 이거.
Oh, so close.
이씨.
In she goes. Let's head to the next. Trailing by 6 shots after that hole.
마음을 평화롭게. 야, 나 지금 공동 30이 돼버렸어. 큰일 났네 이거.
Teeing off here at the 15th hole.
Par 4, and a fun little par 4 at that, just 421 yards from the back.
파4, 파4. 이좀.
Fairly generous fairway, but a green that can provide some entertainment as there's some different swales in the green, and your golf ball can go a wandering if you're not careful.
아, 잘 못 맞았지만 괜찮아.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죠?
Ah, absolutely flushed. What's in front of them there, Henny?
남동풍. 살짝 살짝 남동풍.
He's setting up here from about 115 yards.
이쯤. 잘 쳤다. 이거 잘 쳤다. 이거 잘 친 것 같아. 아, 좀 더 줬어야 되나?
No harm, no foul there with that shot.
자, 버디 타이밍. 오야, 이거는 뭐 별거 없어.
13 feet to the hole.
잔디 상태 아주 고르죠? 이거는 그냥 들어갔다. 이거는 뭐 그냥 들어갔다라고 볼 수.
Ah, that's frustrating. Well, this would be a good one to make. It's for par.
아, 내가 아직 온그린의 상태를 읽을 줄 아는 방법을 모르나 봐.
The putt drops, now one over, heading down the stretch.
아, 어렵네.
Here we are in front of a par 3.
Watch out for this green.
16번 홀 한 번에 넣자.
There's a large shelf on the right-hand side.
이거 그냥 넣고 이걸 잡아버립시다.
If it's up there, good luck getting it close.
이거 이글 잡아버려.
And whatever you do, don't be silly and hit it left in the water.
이글 잡아버려. 이거 됐다. 들어갔다.
It's just a bad shot.
이거 바람 기가 막히게 타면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Should find the green.
아씨. <laughs> 야, 끝도 없이. 야, 어디까지 내려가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멈춰라. 이 녀석아 어디까지 내려가.
And He's hit that inside the range.
Outside chance of the birdie, but a two putt here is still good.
진짜 필드에서 골프 치는 사람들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걸 직접 혼자서 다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진짜 이걸 할 수가 있나? 혼자서.
Ouch, that hurts.
야, 잘 쳤다. 근데 이거면 솔직히 잘 쳤다 이거.
Huge putt for par coming up. Currently at +1 for the day. Time to face a par 4 now.
자, 이제 두 개 홀 남았죠?
Dog leg from right to left.
버디 버디를 잡아도 마이너스 1밖에 안 되거든.
Second shot is down the slope. Lots of bunkers on this hole, but should you avoid them and find this sliver of a green, birdie will be on your mind.
오케이. 잘 쳤고, 이건 정말 잘 쳤고. 근데 드라이버 샷은 나쁘지 않아. 드라이버 샷은 생각보다 꽤 잘 안착시키고 있어.
Atta boy, good shot.
근데 이게 문제야.
Well, Rich, the 17th hole at TPC Boston, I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is positioning your tee shot so you can get a clear look at the green here.
퍼팅이 문제고, 여기 위에 온그린 위치 잡고 올리는 게 제일 어렵네.
A very narrow green, actually bisected in two by Santa Claus's belly, thus the size of it.
살짝 멀리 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있어봐. 이 정도 치고 차라리 이렇게.
Find the right level, you have a birdie opportunity.
잘 쳤나? 잘 친 것 같은. 아, 바람 생각을 못했나?
This one looks to be slightly offline here.
전혀? 아, 오, 오케이, 왜 그래도 잘 쳤어? 이? 그래도 잘 쳤어? 이?
Good shot there, Beamer.
만족한 캬큐야.
And just about 8 feet left to the hole.
이건 가능성이 충분하다. 살짝 이 정도만 주고 툭, 툭.
Nice line.
Nice one! Nice one!
And racking up their fifth birdie of the day. And with that now, back
자, 오늘의 마지막 샷이 되겠습니다.
And after that good play, moving up the leaderboard.
18홀.
of all the finishing holes on the PGA Tour, Rich, there's plenty that feel the TPC Boston could be right up with the very best of them.
Long hedge are looking to take it down the left-hand side to get the extra chase on the golf ball down the slope.
아, 바람이 좋아가지고 여기 보고 쳐도 될 것 같거든? 바람이 좋아서 여기 보고 쳐도 될 것 같아.
That'll leave them with a very short second shot to a dangerous green, big deep bunker right, and a large hollow on the left-hand side.
바람이 좋아서 그냥 보고 쳐도 넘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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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Birdies and eagles have been made before, but so have sixes and sevens.
좋은 선택이었다. 넘어갈 것 같았어.
Yep, that'll work. That's fine.
이번에도 바람이 좋아서 살짝 이쪽에 보고 치는 게, 저게 제일 멀리 날아가는 거구나. 살짝 이쪽 보고 치자. 아, 잘못 쳤는데 이거. 아, 잘못 쳤는데 이거. 아, 날려놨다 이거.
And this one looks like it's heading to the sand.
날려놨다. 아, 날려놨다. 아, 욕심. 아, 씨.
Oh dear. Can he get out of here?
Yeah, this is not what they wanted. There might be a couple of hits here.
Time now for the fourth shot. 5 shots off the lead.
야, 진짜 망했다. 와, 씨.
Straight out of the top drawer.
Judging it beautifully.
And with that, this player will finish the Q School and gain a ticket to the Korn Ferry Tour next season.
하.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PGA 2K23이죠?
Congratulations to them. Rich and I will certainly be following their career with great interest.
한번 해봤는데, 아, 골프 어렵습니다.
Absolutely, Luke. They have locked down their Korn Ferry Tour card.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Keep your eye on this player.
아까 몇 등 했죠? 지금 제가 공동 15위.
They're going places.
Well, on behalf of myself, Luke Elvy, and Rich Beem, thanks for tuning in.
예, 딱 보니까 오늘 파네요, 파. 2라고 된 게 이퀄이라 가지고 파인가 봐요.
Catch you tomorrow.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1등이랑은 5언더파 차이가 나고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난이도가 쉬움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걸 보니까 확실히 골프라는 게임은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일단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뭐 골프를 모르시는 분들은 뭐 굳이 해볼 필요는 없겠죠. 자, 그럼 저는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재밌었어요. 뼈뼈 뿅.